제가 드디어 내일 모레 이제 2주를 채우고 홈스테이를 바꾸거든요. 홈스테이 온 지 4일 만에 아, 홈스테이 바꿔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드디어 바꿔요. 드디어 바꾸는데 가장 큰 이유는 일단 거리예요. 내가 하루에 4시간 반을 공부하는데 3시간씩 왕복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너무, 너무 많이 들고, 당연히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근데 EF 시스템에서 처음에 막 뭐 차로 15분 데려다 주니까 뭐 오는데 75분 정도면 올 수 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차로 데려다 주는 시간까지가 교통수단이고 총 그러면 못해도 이제 80분 이상이 걸려요. 85분에서 90분 사이가 항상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싶어서 저번 주에 얘기를 했고, EF 그 한국 담당자는 그냥 좀 다녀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여기는 그러네, 내가 알아볼게 하고서 알아봐 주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봐줘서 그렇다고 막 엄청 가까워지는 건 아닌데 어쨌든 간에 차가 필요 없이 내가 그냥 편하게 버스 타고 환승해서 지하철 가고 또 버스 타고 이렇게 해서 갈 수 있는데 한 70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보통 70분이라고 했으니까 이 정도면 그냥 다녀야겠다 하고 거기로 가기로 했고, 이제 7명 정도한테 이제 어학원에서 물어봤는데 보통 애들이 1시간 정도는 걸린다고 해요. 네, EF에서 그 아예 처음에 우리 얘기할 때 1시간 정도는 걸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있는 데가 한 2시간 정도로 너무 먼 거지, 사실 1시간도 멀긴 한데 1시간 정도면 그래도 다닐 만은 해요. 다닐 수는 있어요. 홈스테이 하면서 여기 호스트가 있잖아요. 이제 이 집주인이 한 명일 수도 있고 뭐 두 명일 수도 있고 뭐 가족이 살면 여러 명이 여기 지낼 수도 있긴 한데, 웬만하면 적어도 한 명은 집에 있는 가정주부인 사람이 홈스테이 주인으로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있는 집은 일단 엄마, 아빠, 2살짜리 애기 이렇게 있는 집인데 너무 바빠요. 그러니까 너무 바쁘다는 말이 진짜 많은 걸 의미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어린 애기가 있는 집은 진짜 좀 추천하기가 어려운 게 여기 있는 애기가 진짜 예쁘거든요. 소피아라고 엄청 귀엽고 되게 예쁜데 그러니까 애기들이 그렇잖아요. 아무것도 혼자 못하니까 다 케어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밤에 좀 이제 새벽 일찍 울거나 막 이럴 때가 많아가지고 잠귀가 밝거나 잠에 좀 예민한 사람들은 자주 깰 수 있어요. 자주 깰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한 명이 적어도 가정주부면 좋겠다라고 한 이야기가 뭐냐면, 깜짝이야. 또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집, 이제 내가 있는 집도 홈맘 홈데디가 둘 다 직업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홈맘은 무슨 차 관련한 데서 일을 하고, 홈데디는 트럭 운전기사인데, 트럭 드라이버인데, 그러니까 둘 다 직업이 있고 가정 일도 해야 되고 집안 일도 해야 되고 애기도 돌봐야 되니까 너무 정신없이 바빠요. 너무 정신없이 바쁘다 보니까 당연히 나한테 신경을 쓰기가 조금 힘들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가정주부가 있으면 어쨌든 이제 집안일을 하게 되니까 음식도 더 신경 써서 챙겨줄 수 있고, 이렇게 좀 나한테 신경을 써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홈맘 홈데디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뭐 일하고 오면 너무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뭐 설거지가 좀 많이 오래 쌓여있다던가 막 세탁기 이용하려고 해도 빨래가 3일씩 똑같이 거기 들어가 있어서 내가 이용하기 힘들다던가 이런 일이 있기도 하고, 막 어쨌든 아기를 계속 케어를 해야 되잖아요. 집안일도 힘들고 바깥일도 힘들고 해서 다 왔는데 아기도 하루 종일 케어하고, 근데 아기가 새벽에 울어? 그러면 이 사람도 못 일어나? 근데 못 일어나는 게 이제 왜 나한테 중요하냐면, 저는 여기 이 집이랑 EF랑 계약상으로 어떤 특정 연까지 매일 저를 데려다주고 데려러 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너무 힘들고 이러면은 못 일어나고, 만약에 우버를 불러주더라도 좀 늦게 불러주거나 이러면 나는 학원에 늦는 거야. 근데 저는 그 늦는 거 싫거든요. 내가 선택해서 내 잘못으로 늦으면 괜찮은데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늦는 게 싫어. 근데 이제 이해는 되는데, 이해되는 거랑 항상 내가 이해해야만 하는 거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웬만하면 없는 집이 더 홈스테이 하기에는 좋은 것 같고, 홈맘이든 홈데디는 한 명은 가정주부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이번에 홈스테이 바꾸는데 거기 가면은 할머님이 계신데요. 근데 오히려 저는 그게 더 좋았어요. 막 매일매일 밥을 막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차려주고 이런 걸 바라는 게 아닌데 어쨌든 그분은 집에 있을 거고 청소나 집안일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실 것 같아서 그럼 내가 좀 더 지내기 좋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방금도 막 문이 열렸는데 어쨌든 우리가 홈스테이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랑 같이 지내는 공간보다 이제 나 혼자 있는 이 방에서의 시간이 진짜 길단 말이에요. 저도 웬만하면은 저도 일을 해야 되니까 수업 끝나고 웬만하면 집에 와서 거의 잠자는 시간까지 엄청 시간을 오래 보내는데 방문이 잘 잠기는지 이런 거 확인을 꼭 해야 돼요. 이게 너무 그런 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서 저도 이거는 신경을 안 쓰고 왔는데 이 방문이 <laughs> 안 닫혀요. 그러니까 안 닫힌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첫날 그 영상을 올렸었는데 말을 하는데 갑자기 문이 딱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이랬는데 이 문이 이렇게 락 기능이 없어가지고 지금도 락 기능이 없는데 아무 때나 열리고 아무 때나 닫히고 제가 없을 때 누가 들어와도 모르는 상태잖아요. 지금 어학연수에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여러 명의 학생들이 있는 집이 있어요. 홈스테이를 하는. 근데 그런 집에서는 락 되는지가 진짜 중요해요. 락 되는지 진짜 중요하고 물건 없어지거나 이런 일이 많아요. 다 한국인만 있는 게 아니니까. 락이 꼭 되는 룸인지 그것도 문의를 해보는 게 좋아요. 그거 문의를 꼭 해보시고요. 식사 같은 경우에는 이건 처음부터 내가 왜 이러지? 라고 되게 느꼈던 게 많은데 저는 아침 보통 여기에 홈스테이가 보통 여기 홈스테이가 평일에는 아침이랑 저녁이 포함되어 있고 주말에는 아침, 점심, 저녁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아침을 이제 차려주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차려준다는 게 계란을 하나 구워서 주더라도 계란을 구워서 주는 줄 알았는데 그런 형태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어학연수 하는 홈스테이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 이제 2명 정도는 되게 부러운 집에 살아요. 같은 돈을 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집에서는 항상 아침을 차려준대요. 토스트 하나든 뭐든 먹고 가라고 막 차려주고 셀프 서비스도 이용할 수도 있고 이런 식이고, 대부분의 집은 그냥 우리 집에 빵이나 이런 거 있으니까 알아서 먹어 약간 이런 게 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있는 홈스테이만 아침을 안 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알아서 먹는 시스템이다. 그래서 저는 그냥 바나나 같은 거 사다 먹고 아침에 빵 뭐 사다 먹을 때도 있고, 왜냐면 여기서 주는 빵이 저랑 좀 안 맞아요. 그래서 말을 해도 크로와상을 사다 줬는데 그게 또 저랑 안 맞잖아요. 그러면 일단 내가 말했는데 이 사람이 요구를 들어줬고, 근데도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내가 알아서 사 먹으면 돼요. 그냥 있는 거 먹거나 마음에 안 들면 알아서 사 먹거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주말에 점심을 안 주더라고요. 왠지는 모르겠어요. 주말에 점심을 안 주던데? 내가 안 먹은 건가? 그러니까 여기서 저녁을 줘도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파스타, 라면, 스시베이크, 그러니까 스시베이크라고 해도 밥에 이렇게 뭐 게살이랑 이렇게 만든 볶음밥인데 엄청 큰 그런 거 한 번, 그리고 또 뭐 먹었지? 토마토 치킨 같은 걸 하나 만들어줬던? 지금까지 그렇게 4번을 먹었어요. 오늘이 10일차예요. 이제 한 번 음식을 만들면 많이 만들어서 아니면은 남은 거를 다음날도 먹는 그런 곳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진짜 홈스테이의 통일성이 있었으면 좋겠긴 한데, 제가 7명한테 물어봤거든요. 우리 어학원에서. 이제 보일 때마다 물어봤어요. 혹시 너 홈스테이 해? 막 이러면서 물어봤는데, 혹시 너네 집은 저녁을 어떻게 줘? 이랬더니 저 말고 7명한테 물어봤는데 진짜 그 7명 중에 1명 빼고 모든 친구들이 다, 모든 아이들이 다 새로운 저녁 메뉴를 만들어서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내 상식에도 그게 맞거든요. 그것까지가 금액에 포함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한 명, 저랑 딱 한 명은 우리 집은 어제 먹었던 거 또 주는데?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약간 자기 운인 것 같은데, 사실 같은 돈을 내는데 좀 그거는 아쉽다, 많이 그런 생각이 들긴 했어요. 그런 것까지는 EF에서 케어를 해주지는 않고요. 그냥 저녁 남은 거 먹으라고 했을 때 마음에 들면 먹고 아니면 안 먹으면 돼요. 아니면 너처럼 라면이나 한식 같은 거 가져와서 조금 먹고 그 정도로 그냥 지냈고, 이제 그렇게 지낸 지가 벌써 열흘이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식사를 그렇게 막 엄청 잘 챙겨 먹을 수 있는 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다음 홈스테이에 갔을 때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제발 깨끗하고 좀 음식을 좀 잘, 매일 저녁은 제발 새로운 걸 줬으면 좋겠어요. 휘황찬란하게 먹고 싶진 않지만 왜냐면 그러니까 막 좀 청결하게 음식도 좀 다른 음식으로 주고 이런 곳이었으면 좋겠고, 일단 거리랑 이런 거는 거기가 훨씬 더 마음에 들어서 그쪽으로 옮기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지? 거리. 거리랑 아까 뭐 말했어? 홈맘 홈데디 중에 한 명이 가정주부였으면 좋겠다는 거랑 음식, 그리고 방문이 잘 닫히는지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면 방문 닫히는 거 <laughs> 이거를 제가 처음 온 날 얘기를 하다가 그 얘기가 나왔어요. 내 방문이 너무 자동문처럼 열리고 닫히고 혼자 있다가 막 열리고 닫히고 이래서 깜짝깜짝 놀라니까 고쳐줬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알겠다고 했거든요, 홈데디가. 근데 오늘이 8월 7일인데도 11일? 12일 정도가 지났는데도 고쳐주지 않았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토론토도 더워요. 막 한국처럼 막, 아, 죽겠어 막 이 정도 아닌데 계속 있으면 좀 덥거든요. 그래서 선풍기를 방에서 좋은 걸 쓰길래 혹시 나도 선풍기 하나 줄 수 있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선풍기가 없다고 선풍기를 사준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일단 줬는데 선풍기 사주겠다는 말도 방문 고쳐주겠다는 말이랑 같이 했었는데 아직 아마 뭐 제가 가고 다음 학생이 오면 그때는 해줄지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뭐 홈스테이 하면서 당연히 진짜 생전 모르는 사람들이랑 완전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랑 같이 사는 거니까 뭐 다 맞춰진 상태나 다 맞춰가기는 힘들긴 한데 진짜 이건 아니다 싶은 게 있으면 그냥 홈스테이 바꾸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종합적으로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일단 4일차부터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너무 이르게 바꾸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때 더 빨리 바꿨어야 됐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거리 관련해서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이게 진짜 한두 가지 일이 아니에요. 제 수업 시간에 맞춰서 이제 와야 하는데 제가 수업 시간이 끝나고 여기 오면 홈맘 홈데디가 픽업을 못 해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그 홈맘이나 홈데디가 특정 역부터 우버를 불러서 제가 그 우버를 타고 이 집까지 오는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어제 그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버를 불러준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우버를 불러서 오고 그 돈을 받으면 편한데 EF 시스템상 꼭 홈맘이나 홈데디가 우버를 불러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왜 이렇게 비효율적인 시스템인지 모르겠어. 그래서 홈맘이 불렀는데 그 우버 기사가 다른 데에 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진짜 땡볕에 어제 짐도 진짜 많고 노트북도 들고 막 무거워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땡볕에서 15분 동안 기다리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왔다고 하는데 그래서 내가 없어, 없다고 이랬더니 진짜 없어요. 내가 이랬더니 아, 너가 제대로 서 있는 게 맞니요. 그래서 당연하지, 내가 일주일 넘게 여기서 다녔는데 뭐 어디 가서 따로 서 있겠어. 당연히 여기 계속 서 있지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우버 기사가 딴 데 갔던 거지. 그래서 아, 우버 기사가 다른 데를 갔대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홈맘이. 그래서 아, 그래? 그랬더니 조금만 기다리래요. 다시 온다고. 그래서 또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아직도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분이 넘게 기다렸어요. 진짜 완전 땡볕에. 이제 완전 좀 지쳤어. 조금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어. 그래서 이러고 있는데 그 우버 기사가 또 다른 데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완전 다른 데 가고 두 번째도 다른 데 가서 막 얘 왜 안 와? 막 이런 거죠. 근데 홈맘도 일해야 되는데 이 우버 기사가 자꾸 다 이상한 데 가니까 우버 기사한테 너 어디야? 너 왜 제대로 안 가? 막 이렇게 보내고 저한테도 아, 우버 기사 곧 갈 거야 막 이러면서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에 그 우버를 취소하고 새롭게 볼트를 불러서, 아, 새롭게 택시를 또 불러가지고 보내줬어요. 근데 그러면서 제가 18분에 그 역에 도착해서 기다렸는데 45분인가에 그 택시를 탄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아무 이유 없이 거기서 28분, 30분, 거의 30분을 그냥 날려먹은 거죠. 그러니까 나는 그런 상태가 싫은 거야. 내 의지로 그냥 편하게 지하철 버스 타고 와서 도착하면 되는데 왜 내가 그 땡볕에서 그 무거운 짐을 양손에 다 쥐고 30분씩 시간을 버려가면서 기다려야 되는지. 만약에 그 집이 가깝고 지하철 버스가 잘 돼 있는 거리에 있으면 당연히 난 이미 집에 도착해서 샤워하고 쉬고 있을 텐데 그때 진짜 더 확신이 들었어요. 아, 빨리 옮겼어야 되는데. 홈스테이 할 때 주의를 꼭 하시고요. 제가 듣기로 홈스테이 사이트 같은 게 되게 잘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이제 처음엔 몰랐는데 나도 홈스테이 막 이런 사이트도 잘 되어 있고 직접 구하기에도 괜찮은 곳들이 꽤 많아서 그런데도 좀 알아보고 도저히 나는 시간이랑 뭐 이런 거 찾아보기 어렵다 할 때만 다른 업체를 <laughs> 이용해서 연결을 해달라고 하거나 하면 될 것 같아요.